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 왕초보 공식을 설명한, 어, 그냥 뭐 선생님이라고 하죠. 죄송합니다. 선생님은 아니지만 아무튼 이 왕초보 공식을 제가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원래 사사사 큐브 공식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이 코너 조각이 하나 부서지는 바람에 그것은 사사사 큐브 공식은 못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일단은 왕초보 공식은 제가 처음부터 말하자면 왕초보, 초보, 중급 하고 고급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고급 중에서도 오엘엘, 피엘엘, 알투엘, 어, 그 다음에 뭐 프리히드 뭐 그런 것들이 있죠. 하지만 저는 제일 쉬운 왕초보 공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일단 섞어줄게요. 일단은 이건 한 십 분 정도 넘을 것 같고요. 아니면 편으로, 아, 그냥 편으로 나눠서 하겠습니다. 기준으로 십자가를 맞출 건데요. 이, 이 시간은 십자가를 맞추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여기 있으면 이렇게 돌려주시고, 여기 있으면 한, 한번 돌려주시고, 여기 있잖아요. 그럼 앞으로 한번, 두 번 돌려주시고, 이렇게 U자가 되죠. 그러면 잠깐만요. 어딨지? 여기 있잖아요. 그럼 여기 두 번 돌려주시고, 한번 중간 돌리시고 옆으로 하시면 십자가 맞추게 됩니다. 이번 강좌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